네, 안녕하세요. 영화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잘 되고 있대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그런 걸 것 같아요. 영화 보시고 좋은 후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 역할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오래오래 영화 개봉할 수 있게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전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본부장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더운 날 정말 극장을 가득 메워주셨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리볼버는 한 번 보면은 그 맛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씹고 뜯고 말고 이렇게 즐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볼버에서 정윤선 역을 맡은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이 여름날 꽤 잘 어울리는 영화라 생각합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 또 더 재밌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볼버에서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더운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더운데 시원하게 재밌게 잘 보시고요. 네, 입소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포스터하고 리볼버 로고가 박힌 소주잔 준비했습니다. 앉아 계시면은 저희가 안전하게 배달해 드릴게요. 앉아 계세요. 자, 배달해 주세요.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찍으신 거는 조금 많이, SNS에 많이 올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안 내려오네.
자, 저희는 또 나중에 또 뵙도록 하고요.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인사드리고 저희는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임지연 씨가 아직 안 나오셨네. 예. <laughs> 자, 아, 너 이런 걸 파냐? 자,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자리 앉아주세요. 네, 죄송합니다.